게이 술집에서 일한 지도 꽤 오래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쵸. 엄청 오래됐죠. 옛날에도 제가 몇 번 본 것 같아가지고.
20살 때부터 게이술집에서 20살 때는 종로, 이제 지금 부평, 부천 이렇게
그쵸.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러면, 뭐, 일하다 보면 별의별 사람 다 있지 않아요?
맞아요.
그쵸.
진짜 진상도 많고 또라이들도 많고
응, 맞아. 어떤 또라이가 있어. 대체.
일단 술 취해가지고 갑자기 점 봐주시는 분도 있고, 아, 갑자기 뜬금없이 진짜 술 취해가지고 야 너는 뭐 하면 안 돼 문제다.
응. 아, 갑자기 저걸 봐요. 뜬금없이? 응, 응.
그래서 아, 일단 앉아봐.
훈수 두는 거구나.
앉아봐. 그래서 너는 뭐가 뭐가 어떻고 코가 어떻고 이게 관상이 어떠해가지고
응. 작업 거는 거 아니야, 이건?
아니 난 원하지도 않은 점을 계속 보고 있는데 그렇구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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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진짜요? 아 다행이다. 이제 그냥 상의해준 거죠.
맞춰주는 거구나.
맞춰주자.
<laughs> 에.
그리고 그런 손님은 그냥 약간 괜찮은 편.
쏘쏘네, 쏘쏘. 에.
그리고 이제 술, 그 어린 꼰대라고 하죠. 이제 예, 저 어떤 일이 있냐면은 제가 일을 해가지고 주문을 받으러 갔는데 막 이거 혹시 되나요?
어린 건데? 어, 어.
그래서 아, 뭐 코로나 때문에 과일이 안 된다.
아,
도대체 뭐가 되는 거예요? 라고 저한테 이렇게 막 그런 손님도 받고
아, 짜증을 내는 거야. 어, 굳이, 굳이 뭐, 짜증 낼 것도 아닌데, 직원한테?
그니까 어 그래서 약간 톡톡 싸요.
음,
계속 말을.
아, 그럼 같이 맞대맞대요?
아니요. 전 내 가게가 아니니까.
그러면, 아, 오히려 더 세게는 못 하는구나.
어.
친절하게 하는구나.
아, 맞아요. 저는 항상 가게에는 피해 없게 하거든요.
그래도, 어,
그리고 이제 그 정도가 이제,
그냥 평범한, 어디 가나 있는,
평범한 정도. 그리고 이제 술 취해가지고 토하는 거? 당연히 뭐 어디 가나 있는,
그래, 술집 가면 진짜 그게 제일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술집에 토하는 손님이 있는 게 진짜 힘들다고.
아, 진짜. 정말 역한데 치워야 되잖아요.
다른 걸 떠나서. 맞아, 화장실.
그거를.
맞아.
화장실도 아니고 테이블에서 하면은 치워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것 좀 힘들고 제 친구도 그랬어요, 또.
<laughs> 어, 어,
그래서 아, 뭐 인정은 해요, 다. 그럴 수 있지. 토하는 손님, 뭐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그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어, 어. 어떡해요?
다음부터는 술 취해가지고 집을 안 가고 계속 있는 손님인데 여기까지는 뭐, 아, 뭐 누워 맞아요.
아, 아, 누워있고 이러는 건가? 자고.
바닥에 누워 있고 바닥에 누워 있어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도 못 하겠는데 그러고 있고 이 사람 치워야 되는데 치워지도 않고 무겁고 그래갖고
아, 진상이네. 어머, 가게가 작으면 더 짜증나. 어, 술 먹으면 늘어지잖아.
뭐 이제 거기까지가 딱 중층.
응. 어, 중추.
근데 거기서 더한 손님들은 그 상태에서 오줌 싸거나 똥 싸거나 아니면 내리고, 예.
바지에다가? 가게에서요? 미쳤네, 미쳤네.
가게에서 진짜 가게에서
다른 손님들 뭐라요? 아! 이러고 돌려 나가지 않아요?
아니요 없죠. 그때 시간 되고 애가 자고 있는데 사람이 다 나간 상태예요.
아, 이미 마감이 끝나고도 안 가는 거구나?
마감도 했는데 안 가요. 마감은 나는 가야 되는데 집을.
와,
응. 그래서 안 가다가 아 뭐 그래서 한 2시간만 기다려보고 다 일어나서 가겠지.
집에도 못 가고 그 사람 때문에. 어,
그때는 좀 깨지 않을까 해서 기다려봤어요.
어.
근데 2시간 기다린 사이에 바지를 내리고 오줌을 싸는 거예요.
어디다, 가게에다가요?
그냥 누운 상태로.
누운 상태로?
예.
어, 자기 몸에도 막 묻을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보면서 저랑 이제 근데 그분이 또 뭐지?
극한 직업이다, 진짜.
한 50대 정도였어요. 응.
아, 나이도 있으신 분이.
어 사장님이랑 저랑 이제 보면서 아 진짜 별별 지랄 다 하시는군요 여기 사람들은 이러면서
어떡해. 그 경찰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안 일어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사장이 미안했던지 너 먼저 퇴근해봐, 내가 치우고 이게 여기도 치워볼게.
어, 응. 아, 아이고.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퇴근도 해봤고 그리고 조금 이거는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일할 때 소변기 이제 그 남자 소변기 있잖아요.
아, 어, 어, 어.
거기다 똥을 싸는 사람도 있어요. 야 진짜 그러니까 일부러 한 건지 뭘 한 건지 진짜.
술이 취해서. 아니, 그 누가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소변기에다가.
아, 내 말이 내 말이. 그래서 소변기에서 똥을 쳐 싸놓고 거기다가 그냥 안 내려가죠.
물 내리면 안 내려가나?
그리고 이만한 똥인데 그거 어떻게 내려와, 그거를.
어머, 어머, 어떡해요, 그럼?
그러면 그거는 이제 또, 아니, 그 뭐지?
퍼내야 되는 건가?
휴지나 비닐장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고무장갑으로 해서 이렇게 떠야지.
어, 어떻게, 그럼 누가 했어요, 그건?
근데, 그래서, 아, 제가 치우긴 했죠.
아우, 어, 이거 보너스 줘야 돼, 그날, 그날.
아, 그냥, 아, 아, 그냥 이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수도꼭지 들고 와가지고 다 녹였어요, 그냥.
어, 어, 어.
어차피 똥은 분해된 거니까.
은근 맞나 봐.
어.
소변기 똥 싼 거 저도 치워봤어요. 뭐 이러는데, 어머.
아, 진짜,
그 녹이니까 녹아요?
녹아요. 녹아요. 그리고 약간 잔해물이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아, 시간이 되면 알아서 부패가 되겠지 하고서 냅둬요.
<laughs> 어머, 어머.
아, 그리고 그 냄새 안 나게끔 다 뿌리고.
어. 어머, 어떡해. 아니, 내 친구 중에 이런 친구 있어요. 뭐냐면, 술 버릇이 앞구르기야.
음.
술을 먹으면 앞구르기를 해요.
아, 뿌리지?
근데 앞구르기 하는 게 본인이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취하면 몸을 못 가르는 건데, 보통은 몸을 못 가르면 이렇게 휘청휘청 되다 딱 넘어지잖아요.
응. 응.
그게 아니라 멀쩡히 걷다가 <laughs> 앞구르기를 해요, 이렇게.
응. 술 버릇이?
술 버릇이. 그래서 걔랑 놀다가 많이 술 먹은 날은 다음날 꼭 기부스를 하더라고요.
응.
<laughs> 근데 하루는 술집에서 야, 우리 2차 가자 하는데 진짜 멀쩡했거든요.
어, 머리 아프겠다. 어.
근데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책상에 <laughs> 앞구르기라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거기 사장님이 이 새끼 절대 들어오지 말라고 다음부터 왜 남의 가게에서 앞구르기라면서 유단자다니고 뭐 하는 거냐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는 그 가게 못 간 적 있었거든요.
음.
<laughs> 별의별 인간들 다 있을 것 같기는 해.
맞아, 진짜. 와.